안녕하세요. 유튜버 기생입니다. 오늘은 국회의원 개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국회란 삼권 분립의 자유민주주의 정치체제 아래에서 입법 기능을 담당하는 국가권력기관입니다. 대한민국 국회법 제일 조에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선거를 통하여 선출된 의원이 국민의 의사를 대표하여 정치를 담당하는 곳이 국회이고 그 본분을 가진 자가 국회의원인 것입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이라고 정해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정수는 지역구 국회의원 이백오십삼 명과 비례대표의원 마흔일곱 명을 합하여 삼백 명으로 한다고 선거법 제이십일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시도별 자치구 시군의회 의원 총정수는 이천구백칠십팔 명입니다. 제가 여기서 논의할 주제는 국회나 국회의원의 역사성, 필요성, 의무 이런 주제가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기에 저는 국회의원의 급여나 수당 등 국회의원에게 지급되어지는 경비 부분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국회의원의 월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국회의원의 급여는 월급이라는 말 대신 수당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국회의원의 수당을 알아보겠습니다. 국회의원의 수당 등은 국회의원의 보좌직원과 수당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지급됩니다. 첫째, 이 표는 국회정보공개 포털에 게시된 이천이십삼 년도 국회의원 수당 지급 기준표입니다. 연간 총액이 일억 오천사백이십육만 원입니다. 둘째, 다음 표는 국회의원 지원 예산입니다. 지원 경비는 연간 평균 총액이 일억 천이백칠십팔만 원입니다. 셋째, 국회의원의 보좌직원과 수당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국회의원은 사 급에서 구 급 상당 별정직 국가 공무원에 해당하는 직원을 사 급 두 명, 오 급 두 명, 육 급에서 구 급 각 한 명까지 총 여덟 명을 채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표는 국회의원이 채용할 수 있는 보좌관의 월 급여입니다. 월 삼천만 육십팔만 원으로 연간 총액은 삼억 육천팔백이십육만 원이며 상여금 등은 별도입니다. 넷째, 국회의원의 여비에 관한 경비입니다. 여비는 국내와 국외로 구분됩니다. 공무원 여비 규정 일 호 가목에 의해 국내 여비 지급 기준은 철도, 선박, 항공, 자동차, 숙박비는 실비 지급, 식비 이만 오천 원, 일당 이만 오천 원이 지급됩니다. 국외 여비 지급 기준은 항공료는 일 등석 실비 지급, 여비는 국가와 지역별 등급에 따라 차이가 조금씩 있지만 가 등급인 도쿄, 뉴욕, 런던, 로스앤젤레스, 모스크바, 샌프란시스코, 워싱턴 디씨, 파리, 홍콩, 제네바, 싱가포르 기준 일비 육십 달러, 숙박비 사백칠십일 달러, 식비 백팔십육 달러가 상한선으로 지급됩니다. 사실 여비는 국회의원마다 다르다 보니 정확한 추정 금액을 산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국회에서 발간한 이천이십삼 년 의정활동 지원 안내서에 따르면 국내 공무수행 출장비가 연 평균 천백사십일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출장비는 제외하겠습니다. 그럼 위 네 가지 사항을 가지고 국회의원 일 인당 연간 투입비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일 인당 총 금액이 육억 사천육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삼백 명, 전체 천구백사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세금이 국회의원들의 수당으로 지급됩니다. 이게 다가 아니라 각종 인센티브에 의한 수당과 복지 혜택에 의한 수당, 국회의 별도 예산 등 금액으로 환산하면 정말 엄청난 세금이 국회의 경비로 쓰여지는 것입니다. 기생은 여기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왜 국회의원을 봉사직으로 선출할 수 없을까? 왜 국회의원의 급여를 시급으로 바꿀 수 없을까? 전 세계적으로 봉사직 및 시급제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사례와 성공적인 사례는 다양하게 존재하며 이러한 제도를 통해 다양한 국가가 정치적 투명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부 국가의 예시입니다. 일. 스웨덴은 봉사직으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스웨덴 국회의원은 별도의 전문 직업을 갖는 것이 일반적이며 그들의 급여는 평범한 국민의 수입 수준과 비슷하게 조정됩니다. 이러한 제도를 통해 스웨덴은 국회의원의 독립성을 강화하고 정치적 책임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노르웨이도 봉사직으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국회의원의 급여는 평균 국민의 수입과 연동되어 있으며 이러한 제도를 통해 국회의원은 공공이익을 우선시하고 개인 이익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삼. 아일랜드의 일부 국회의원은 전문 직업에 종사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그들의 급여는 수입 수준에 따라 조정됩니다. 이러한 제도를 통해 국회의원의 경제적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 네덜란드는 국회의원을 봉사직으로 선출하는 국가 중 하나이며 국회의원의 급여는 선출 후에 관련 법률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를 통해 더 높은 투명성과 정치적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들은 봉사직 및 시급제로 국회의원을 선출하여 정치적 역할과 책임성을 향상시키고 국민의 신뢰를 얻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국가의 정치 및 사회적 맥락에 따라 제도와 정책이 다를 수 있으며 성공적인 사례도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물론 국회의원을 봉사직으로 선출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일. 보상과 동기. 국회의원을 봉사직으로 정한다면 그 대가로 어떠한 형태의 보상이나 장려제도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유능하고 윤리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동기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 전문성 결여. 국회의원 직위를 봉사직으로 정할 경우 정치 경력을 쌓는 데 노력하지 않고 직업을 유지할 수 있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치 경험이나 전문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삼. 대중의 관심과 참여. 국회의원 직위가 봉사직으로 변화하면 정치에 참여하는 동기와 열정을 불러일으키기 어려울 수 있으며 정치활동에 대중이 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 국회의 역할과 기능. 국회의 원래 역할은 법률 제정, 예산 승인, 정부 감시 및 대중대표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므로 이러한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직위와 시스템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국회의원 직위를 봉사직으로 변환하는 것은 정치 제도에 대한 논의와 개혁이 필요한 복잡한 문제이며 여러 가지 요소와 관련된 문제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봉사 직위로 정한 경우에도 정치 시스템의 투명성, 책임성 및 효율성을 보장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명 어렵고 힘든 길이 되겠지만 여러분은 지금의 국회의원에게 만족하시나요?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야 할 시점이 아닐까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새로운 인재들과 지금보다 발전된 구조적 변화를 추구해야 할 때입니다. 국회의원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